어떡해, 벌써 갤럭시네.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삼성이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갤럭시 에이 오십을 가져왔습니다. 삼성이 갤럭시 에이 십, 삼십, 그리고 갤럭시 에이 오십까지 계속해서 A 시리즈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에이 십이 가장 하위에 있는 모델이라면요. 에이 오십은 현재 한국에서 출시된 A 시리즈 중에 가장 상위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다른 국가에서는 에이 육십, 칠십, 팔십 등 정말 다양한 모델들이 출시가 됐는데요. 삼성이 플래그십 제품뿐만 아니라 이런 보급기에도 힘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갤럭시 에이 삼십 때도 그렇고 보급기에서는 조금 실망스러운 부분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이번 갤럭시 에이 오십은 어떨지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보기 전에 잠깐 스펙부터 살펴보면요. 프로세서는 엑시노스 구육일공, 램은 사 기가, 저장 공간은 육십사 기가 단일 모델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로 최대 오백십이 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를 탑재했고요. 출고가는 사십칠만 삼천 원입니다. 일단 패키징을 살펴볼게요. 패키징은 갤럭시 에이 삼십 때랑 다를 게 없습니다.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구성품을 살펴보면요. 간단 사용 설명서, 그리고 기본으로 주는 케이스가 있는데요. 이 케이스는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에요. 흐물흐물거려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처음에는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기, 타입 C 케이블, 기본 번들 이어폰, 그리고 마지막으로 핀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을 볼게요. 제품의 색상은 화이트, 블랙, 코랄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저는 역시 무난하게 화이트를 골랐고요. 이게 뒷면 소재가 에이 삼십과 동일한 쓰리디 글래스틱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후면이 아, 그놈의 또 쓰리디 글래스틱이 탑재되어 있구나 하고 실망을 할 뻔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에이 삼십보다는 빛 반사가 고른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역시 정신 사나운 건 똑같아요. 전면에는 육 점 사 인치 풀에이치디 인피니티 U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에이 삼십과 마찬가지로 이것도 상하 베젤의 크기가 다른데요. 뭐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지만 참 한결같네요. 그래도 이왕이면 균형이 맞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라면 on-screen 지문 인식을 탑재했다는 건데요. 갤럭시 에스 텐에도 탑재됐던 기술이죠. 차이점이 있다면 갤럭시 에이 오십은 광학식 지문 인식을 탑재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음파 지문 인식 센서를 탑재했던 갤럭시 에스 텐보다는 그 인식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기대했던 것보다는 인식률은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급기에 on-screen 지문 인식을 탑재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는 볼륨 조절 버튼이랑 전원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오디오 단자랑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스피커가 있습니다. 전면 상단에는 이천오백만 화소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카메라랑 플래시, 그리고 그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on-screen 지문 인식이기 때문에 후면에 따로 지문 인식 센서는 없습니다. 그런데 약간 뒷면이 약간 어디서 사과 냄새가 나지 않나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입니다. 카메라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후면에 이렇게 맨 위에 있는 게 오백만 화소 심도 카메라예요. 이건 촬영에 사용되는 렌즈는 아니고요. 라이브 포커스를 좀 더 심도 있게 잘 촬영을 하게 해주는 보조적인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아래 이천오백만 화소 카메라, 그리고 팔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가 있습니다.
일단 카메라의 성능이 숫자만으로 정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갤럭시 에이 삼십 대의 카메라가 저는 기대 이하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진 않지만 그래도 카메라는 직접 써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빅스비를 얼마나 사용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빅스비 일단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빅스비 버튼도 있는데요. 놀랍게도 전원 버튼을 빅스비 버튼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유용한 기능을 보시면 전원 버튼으로 빅스비 부르기가 있는데요. 이걸 활성화시키면 전원 버튼이 빅스비 버튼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전원을 어떻게 끄느냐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놀랍게도 상단바를 내리면 전원 끄기 버튼이 있습니다. 화면을 켜고 끄는 건 똑같은데 전원을 끌 때는 이렇게 상단바를 내려서 꺼주셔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삼성페이도 가능하고요. 이어폰을 사용하면 돌비 애트모스 기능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방수 기능이라든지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역시 플래그십 제품과는 조금 차이가 있죠. 네, 오늘은 갤럭시 A fifty 첫인상 리뷰를 해봤는데요. 제가 조금 더 써보고 자세한 후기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혹시 에이 오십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